스님 이제 개인적인 말씀 조금 듣고 싶습니다. 몇 가지. 작년인가 스님 그 어머니 보살님께서 모친께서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사십구 재 때 스님께서 그 조사를 쓰셨더라고. 어머니의 독백이라고 하는 거. 그 시 쓴 거를 신문에서 읽었어요. 거기에 이제 내용 한마디 한마디가 다 보면서 진짜 아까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고함을 지르지만 나 굉장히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게 그대로 묻어나더라고요. 이제서 알겠다. 애미 뱃속에서 부처가 나온 것을. 그리고 그 끝에 말 중에 다음 생에는 절대로 중엄마 되지 마소. 차라리 중이 되고 말지. 그 말씀이 그냥 가슴에 뭉클하더라고요. 스님에게 있어서 그 어머니 보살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음, 너무 죄송하죠. 어,
어머니가 선지식이시던데요.
뭐 선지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까지는 없고요. 어, 내 같은 자식을 잉태해가지고, 어, 그게 뭐 인간적인 욕망이겠지만은 좀 따뜻한 밥 한 그릇도 얻어 먹지 못하고 자식이 갖다 주는 월급 봉투도 한번 받지, 받아보지도 못하고 항상, 어, 저 멀리 있는, 음, 아, 자식이지만 왠지, 예, 음, 자식 아닌 것 같은. <laughs> 그래서 어느 한 해, 에, 결제철에 걸망을 지고 선방으로 가지 않고, 어, 모친이 있는 시골집으로 걸망을 지고 안거를 하러 갔어요.
아,
따뜻한 밥도 지어드리고 또 목욕탕에도 모시고 가고 또 가까운데 뭐 이렇게 에, 그 절에 혹은 뭐 경치 좋은데 에, 모시고 어, 구경도 시켜드리고 어, 이렇게 이제 한 철을
모시고 다니고. 네.
삼 개월을 보낸 적이 있어요. 그 처음에는 이제 가가 내가 밥을 몇 끼를 했어요. 어설픈 솜씨지만 그래도 따끈하게 해가지고 뭐 있는 반찬에 그냥 이렇게 모셨는데 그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시더라고. 그러더니 한 이, 삼 일 지나니까 마 나온나 내가 할게.
아, <laughs>
근데 내가 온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즐거워하시고 또 더군다나 내가 막 밥을 한다고 막 어설픈 손짓을, 손놀림을 해도 너무 기쁘신 거라.
행복하시.
그런데 내가 하는 게 좀 어설퍼 보이니까 당신이 직접 이제 밥을 짓고 반찬을 막 없는 반찬이지만 막 그러니까 내가 밥 해줄 때보다 당신이 밥을 하는 게 더 즐거움을 드리는 것 같아.
당연하죠.
예.
예, 자식해서 주는
예. 그러니까 나는 그냥 밥을 삼 개월 동안 얻어먹는 걸로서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 된 거죠.
그게 자식인 거죠.
예. 그래서 삼 개월 동안 그래도 오손도손, 어, 한 방에 같이 자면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그리고 또 뭐 시장도 함께 가기도 하고, 어, 또 함께 예, 놀러 가기도 하고, 어, 하여튼 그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천분의 일, 만분의 일의 빚을 좀, 은혜를 좀 갚, 갚았다고 하긴 좀 뭐하지만, 어쨌든 그런 적이 있어요.
자식 노릇을 하셨네. <laughs> 음.
당신은 무심코 한마디 툭툭 던지는 말이 내가 듣기에는 굉장한 어떤 법문으로 들려오는 경우가 참 많았어요. 그래도 내가 해드린 것도 없고 유산 물려받을 것도 없지만 그래도 저런 한마디 한마디가 다 마음의 사리가 될 수 있겠구나. 그런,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죠.
그 스님 그 쓰신 책 보니까 말씀하신 거에 너무 제가 재밌게 읽었거든요. 그래서 스님 지금 뭐 하시노? 그러니까 예, 공부합니다. 이러니까 무슨 공부를 그래 아직도 하시노? 그러니까 부처님 공부는 끝이 없지 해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그, 그, 니 혼자 부처 돼서 뭐 할래? <laughs> 이러셨다고 그 말씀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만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 공부한다고 이러니까 한 중생도 구제 못하면 무슨 만 중생을 <laughs> 구제하냐고 이러셨다는, 그 정말 그냥 어머니께서 한 말씀 툭 하신 거지만 그대로 그냥 법이잖아요. 그냥 법의 말씀이잖아요. 정말.
아, 그 가슴에 와닿는 데미지는 대단하죠.
그러니까요. 그죠?
한 중생도 제도하지 못하면서 네가 무슨 만중생을 제도하려고 하냐.
뭔 만중 <laughs> 네.
그 말은 그냥 당신 하나 늘 하지도 못하면서 먼 신도들 앞에 큰 소리 치고 그러나는 그 소리로 하는 말이지만 부처님 경전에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요. 네.
그대로 있잖아요. 그런 말씀이.
하, 가슴이 그냥 뻥 뚫리죠.
예.
그래서 항상 모친을 생각하면 가슴 한 곳이 그냥 찡해 오고 뭔가 제가 부족하다는 생각을, 그래서 늘 자신을 낮추게 해준 분이 아닌가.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신 또 한 분의 스승이다. 이런 생각을 하죠.
가장 겸손하도록, 겸허하게 살도록 말없이 가르쳐 주신 스승이시네요, 어머니가.
막 그렇게 미화하고 싶어요.
예.
<laughs>
<laughs> 그 스님께서 어, 마음 공부, 선 공부, 그 공부를 비유하신 표현이 있던데 그 말씀이 참 아주 멋있었어요. 참선 공부를 비유하자면 그 쇠로 난, 쇠로 된 구멍난 그 배를 탄 팔십 노인이 노를 저어서 앞으로 나가는 형상이다, 공부라는 게. 근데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노를 저으면 저을수록 뒤로 간다. 그렇지만 노 젓는 것을 그만두지 않는 것이 수행자의 일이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정말 법문 중에 너무 좋아서 제가 기록도 해놨습니다마는 그 표현해 주신 그 말씀에 대해서 좀 더
예, 그건 이제 뭐 제 말씀이 아니고 이제 선요의 고봉원묘 선사가 삼선 수행자들에게 어떤 공부의 지침으로 주신 말씀인데, 뭐 스님도 잘 아시겠지만, 에, 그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사실 에, 공부는 참 힘드는 거죠. 어떤 공부가 됐든, 에, 또 하기 싫고 중생의 번뇌망상을 바꿔서 어, 부처님의 어떤 그 보리정념으로 바꾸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수억천겁을 중생으로 살아왔는데 그 때가 얼마나 많은데 그걸 일시에 바꿔서 어, 부처의 어떤 향기로 바꾼다는 것이 이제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또 더더군다나 참선은 이제 둘러가는 것이 아니라 직진 질러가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어, 경절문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경절이란 말이 질러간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직진으로 바로.
그러니까 둘러가도 힘드는데 질러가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laughs> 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그런 공부를 실참 실구의 입장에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을 고봉 스님이 우리에게 이제 감명직절하게 일러주신 말씀이죠. 팔십 먹은 노인이, 요즘은 뭐 팔십 먹은 노인도 정정하시지만은 팔십 먹은, 옛날에 팔십 먹은 노인이면 그냥 힘이 기력이 없는 분인데, 노인이 쇠로 된 배를, 그것도 구멍이 나서 물이 새는 배를 저어서 물살을 갖다가 거슬러서 올라가는 것과 같다. 한 번 저으면은 앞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저으면 뒤로 물러나고 또 한 번 저으면 또 물살에 의해서 번뇌 망념의 파도에 의해서 물결에 의해서 뒤로 물러난다. 그러나 진정한 참선 공부란 것은 물러날지언정 나더라도 이 노를 손이 망가지고 피가 나고 고름이 나고 기력이 쇠진해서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 노를 저어서 비록 뒤로 밀려나더라도 놓지 않고 화두를 잡아 나아간다면은, 어? 뭐 염불하는 사람은 염불을 놓지 않고 한다면은, 주력을 한다면은, 내가 하는 수행을 놓지 않는다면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공부의 성취가 아니라 어느 순간에 시절 인연이 오면은 물살이 바뀐다.
예, 예, 예. 물살이 바뀐다.
배 방향이 바뀐다. 그러면은 그때는 노를 젓지 않아도 저절로 배가 가게 되어 있다.
간다.
아, 이것이 참선 공부다. 아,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물살이 배 방향이 바뀔 때까지 노를 놓지 않는 거, 이 공부를 놓지 않는 거.
노를 저어.
아. 그런데 우리는 물러나면 대부분 그냥 노를 놔버립니다. 그러면 뒤로 떠내려가니까 이게 언제 파손될지 모르죠. <clears throat> 물살의 방향이 바뀌면은 그때부터는 공부가 이제 덜어지는 거죠. 그러면 저절로 바다에 해인삼매로 나아갈 수 있는 음, 그런 가르침을 에, 준 거죠. 그래서 이제 에, 뭐 스님들이 됐건 신도들이 됐건 이제 화두 공부 이야기할 때는 <clears throat> 이 고봉 스님의 이 말씀을 갖다가 이제 많이 인용을 해가지고 어, 자주 들려주죠. 어, 실제 또 그렇게 해야 되고요. 예. 그 말씀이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긴요한 것 같아요.
뭐 공부하는 사람뿐이 아니라 사실 요즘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각자 자기가 있는 위치에서 스스로 해가야 되는 일에, 예, 뭐 쉽게 하다가 포기하고 좌절하고 낙담하고 그러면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게 없잖아요.
네. 그렇죠.
계속 가야 되는 거죠. 그 길을 향해서. 다 요긴한 것 같아요. 모든 사람에게.